자, 이번 판은 간만에 미드 신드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룬은 감전에 비열한 한방, 그리고 시야 수집, 궁극기 사냥꾼, 그리고 마법에서 마순팔에 폭풍 결집 들어주었고요. 그 밑은 능력치 능력치 체력입니다. 가볼게요. 야스오네요, 상대방이. 야스오는 살짝 라인을 당겨주는 게 괜찮을 것 같은데, 야스오가 애매한 게 궁극기를 장막으로 다 씹어가지고 장막을 빼두고 궁 써야 돼. 그것만 잘하면 이길 수 있어요. 이 어디 갔디야? 왜 안 보이지? 아무도 없을 때 라인 미는겨. 야스오 안 들어왔나 본데? 저리 가! 어디서 파밍질이야. 어, 야스오 왔다. 뭐 임마. 어, 왜 이거 안 써졌지? 원래 Q 하면 바로 날아가는데 왜 안 됐지? E를 너무 빨리 썼나? 한 대. 오케이, 장막 뺐고 게이드. 뭐야? 왜 이렇게 까불어 얘? 어, 죽인 건데? <laughs> 이게 이게 밀격이 이렇게 된다고? 야스오 질풍검 때문에? 역시 야필패인가? 모든 패배의 기운이 야스오한테 가있는데? 진짜 신기하게 땄다. 그냥 달라붙길래 밀라고 쓴 건데 얘가 질풍검 써가지고 반대로 날라갔어. 개꿀. 역시 야스오는 기대를 저버리지 않아. 아싸, 사라진 양피지 나왔고, 이거 나오면 라인전 편해지죠? 이거 하나 사고, 이거 하나 팔고, 충포 잡아! 찍어! Q! Nice! 오케이, 궁 찍었고 이제부터 세다. 신드라가 가장 센 타이밍 육 렙. 이때 다 잡아먹어야 돼. 기회인가? 뭐야 임마. 뭐야? 드드드드드드드드등 바로 죽이고. 뭐야? 너 나랑 똑같은 기술을 사용하는구나. <laughs> 나랑 똑같은 기술을 사용해. 내 쪽이 조금 더 세다고. 아, 근데 신드라 딜 좋다 확실히. 알리스타 저 안 죽을 것 같았는데 진짜 딱 딜 들어가네요. 조금만 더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 됐어. 뭐야? 아니 왜 블루를 안 땡기고 부채를 땡겨? 나 분명 블루 눌렀는데. 야스 육 렙이네? 조금 무서울지도. 빠샤! 아씨, 왜 스턴 안 걸려요? 써두고? Q는 써두면 좋아. 궁 데미지 증가. 뭐 맞춰도 돼. 이수 짱 빨라 얘. 미쳤어. 다 피하잖아. 다 피하잖아 야스오. 뭐야 얘. 괴물인가? 아싸, 맞았고. 죽으세요! 나이스. 안 되죠. 한방 폭딜의 신드라기 때문에 그냥 다 한방이야. 역시 야필 빼였다.
우후! 안 죽어. <laughs> 이거 안 죽는 것도 신기하다. 얘 에이피템 없나? 아, 에이피템 지금 아무것도 없네. 완전 약하잖아. 루덴의 메아리 나왔고 신발도 나왔고 좋아. 아리가 리븐을 이기네? top에서? 어떻게 이기는 거지? 근데 이거 리븐이 아리한테 들어가기 힘든 게 리븐이 들어올 때 무조건 매혹 맞거든요? 그래가지고 좀 힘들 수도 있겠다. 상당히가. 무조건 맞아, 무조건. 안 맞을 수가 없어. 어, bottom 조금 힘들어하는데? 가서 도와줘야 되겠다. 어, 알리 죽어요, 이거! 와, 알리가 이겨버리네. 뭐야? 죽었다. 드드드드드드드드드등. <laughs> 나이스. 내게서 못 도망치지. 나는 한 마리만 따면 돼. 두 마리까지 욕심 안 부려. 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. 오케이, 풀 뺐고 나이스. 잘했다. 아씨, 나 mana가 너무 딸려. 저 bottom에서 필살기 좀 쓰고 왔더니 신발 사고 다음 템은, 아 잠깐만, 신드라는 무조건 메자이 사야 돼. 정석. 잘 큰 신드라 죽기가 너무 힘들어요. 달라붙는 거 밀쳐내고 한 방에 죽여버리기 때문에 메자이 효율이 아주 좋다고. 블루를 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왠지 카서스 여기 있을 것 같아. 삘이다. 나이스. 뭐야, 리신 죽었어 야스오한테. 아, 까비. 이거 쭉 빠져야 되는데? 괜찮아, 아직 메자이 안 나왔으니까. 아쉽네. 리븐 정글로 바꿨다. <laughs> Jungling 한다. 아리가 이 대일 이길 것 같은데? 아리가 잘하나봐. 알리스타까지. 과연 top의 운명은? 여기 있냐 카서스? 이거 지금 먹고 있는 거 아니야 레드? 너무 까불었어 넌 나한테. 너무 알짱됐다고. 십일 렙! 오케이. 블루 먹고 이거 bottom 가야 되겠다. bottom 가서 한바탕 난리를 피우고 오겠어. 뭐야, 왜 딜이 안 박혀 이거. 이거 한번 싹 뿌려주면은 리븐 못 오죠? 무섭죠? 아, 잘못했어. 드드드드드등. <laughs> 딜 보소? <laughs> 뭐야, 뭐 저리 간단하게 죽어. 이게 신드라다.
쭉 도망치세요. 쭉쭉. 아, 카서스 저 top에 있네. 어, 무서워. 어, 저 더블유 쓰다가 풍각 맞고 에버 맞을 것 같아. 스턴! 아싸, 점화 걸어놨지롱? 나이스. <laughs> 와! 팀 미쳤다 진짜. 역시 리신은 Q 맞추면 들어가는 거예요. 정석 플레이다. 아예 안 다네. 드드드드드드등. 어, 왜 안 죽어? 아, 걸었는데! 나 설마 죽냐? 안 죽죠. 나이스. 오, 다행이다. 순간 식겁했네. 어우, 이거 모래 먼저 올려야 되겠다. 체력을 좀 키웁시다. 메자이는 조금 늦게 나와도 상관없거든. 금방 쌓이니까. 안 죽는 게 중요해. 데스캡 올리면 되겠다. 메자이 올리고 주문량 빡빡 키워가지고 그냥 한 방에 보내버려야겠어. 아, 근데 신드라 궁극 짧다. 이거 궁극의 상궁 찍으니까 육십구 초밖에 안 하네. 안녕 케이트레인. 헛. 뭐야. 죽였다. 아, 까비! 나이스! 여기 한 발, 여기 한 발. 가라! 아우, 아까워. 아이씨, 죽일 수 있었는데. 나이스. 아우, 아깝다. 일로 와. 박아버려. 까비. 아, 애들이 다 아쉽게 살아간다. 진짜 다 죽일 수 있는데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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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여기서 먹어야지. 개꿀. 절대 스틸 안 당해. 호. 호. 아우, 뒤져라, 이씨. 왜 방해질이야, 어? 왜 방해질이야? 슬로우 걸었다, 이거. 나이스. 스턴 걸었고, 나이스. 때려치러! 평타! Good. 매장에 나왔습니다. 아, 신드라 재밌다 진짜. 이거 하나 사고 이거 팔어. 파는 게 훨씬 이득. 도란반지 쓸데없죠. 야스오 근데 생각보다 단단한데? 내 스킬을 맞고 많이 버텼어. 한 네 방 때려박지 않았나 내가? 네 방이면 잘 버티는데?
뭐야, 분리속 꽤 빨라. 갑자기 와드다 뛰어왔는데? 아, 뭔데 서렌이냐? 아이씨, 간만에 신드라 좀 재밌게 즐기려고 그랬는데 역시 아필페여가지고 게임 빨리 끝나네. 뭔가 아쉬워. 뭔가 미드에서 오랜만에 하는 챔피언 할 때는 게임들이 다 아쉬운 것 같아. 딜량 볼게요. 딜량은 이십 분에 이만 이천오백사십삼. 이 정도면 그래도 나름 잘 넣었네. 지지?
I'm coming. I'm coming.